어,
욕망 막 이런 걸 너무 채우다 보니 전 세계적으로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 망신살도 뻗칠 수 있고.
네.
그래서 뭐 곡물과의 전쟁도 있지만 이제 앞으로는 진짜 먹는 거와의 전쟁이거든 이제.
네.
근데 그게 이제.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에 사는 태극궁 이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예, 예. 예.
이게 아무래도 샤머니즘은 이런 좀 한국의 좀 어떻게 보면은 이 토속 신앙인 거잖아요.
아하. 예. 음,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만약에 선생님 뭐 내담자나 선생님 이제 손님이 오셨는데 뭐 미국 사람이다, 중국 사람이다, 이런 경우에도 선생님이 신점 0점이 잘 나와요?
음. <laughs> 네. 그럼요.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선생님? 좀 궁금하더라고요.
<laughs> 아, 제 나름, 어, 외국에는 어떻게 푸는지 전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 나름 그냥, 사주를 우리나라식으로 풀고, 내가 또 그거에 대한 신점을 내가 또 보고 듣는 대로 또 내고, 이렇게 해서 뽑으면 그 사람들이 와서 볼 때 신기하다 그러죠. 예, 당사자들이 와서, 각 나라 사람들이 와서 보잖아요.
네.
그러면 너무 신기하대요. 그러면 나는 모르잖아요. 나는 내가 뭐 잘 맞췄는지 뭐 잘 냈는지 이걸 모르는데 본인들이 처음에는 막 머리싸움을 좀 하려고 해요. 뭐 니까짓 게 뭐 맞춰봐요. 뭐 외국인인데 맞겠어. 그리고 막 눈이 뭐 일단은 경계성이 <laughs> 엄청나게 하고 들어오는데 하다 보면 이제 아 진짜 신기하네 이러는데 저도 신기해요 해놓고도.
그쵸. 그쵸. 선생님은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의 신령님에 대한 공수를 전해주는 전달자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외국 사람의 사주를 가져왔어요.
예. 음. 음. <laughs> 아, 아, 네네.
<laughs> 테스트 아닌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사주 한번 불러드릴게요.
저도 궁금. 네, 저도 궁금하네. 자, 이분은 어휴. 자, 운명은 올해의 운에는, 자, 우리나라가 이제 그 얘기할 때 이 나라도 이게 맥힐지 모르겠지만, 사사구통이라 그래.
사사구통이요.
예, 사통팔달 다 막혔다.
아,
<laughs> 그럼 먹통이다. 그냥 다 막혔다. 이 사람의 운이 올해는.
네.
이렇게 나오니까 일단적으로는 본인의 야욕, 욕망 막 이런 걸 너무 채우다 보니 전 세계적으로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 망신살도 뻗칠 수 있고, 또 이분의 이제 그 욕심 때문에 자기네 어떤 그 국민이라 그럴까, 또 사회라 그럴까, 또 내적 분란, 막 이런 것들까지도 엄청나게 막히게 하는 그런 기운을 지금 올해 이 사람이 다 갖고 있다.
네.
본인의 욕심 때문에 좀 주변 사람한테 피해를 준다는 거예요?
그렇지. 엄청난 거지 지금. 그런데다가 이분의 꽉 막힌 운세로 보면은 이 욕심과 야욕을 좀 내려놓지 않으면 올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고 또 그 피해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은 이제 우리나라 못지않게 완전히 뭐 그 대륙의 어떤 뭉치로 뭉치면 우리나라보다 얼마가 더 되겠죠? 어마어마하겠죠?
네.
예, 이거를 지금 아마 곧 조만간에 세계 뉴스에 다 나오지 않을까. 예, 이런 일들로 인해서 뭐 탄핵이란 말도 외칠 거고 또 뭐 자리를 내려와라라고도 뭐 외칠 거고 어마어마한데 왜 갑자기 이 야망과 욕심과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도 빨리 뭐 2+2 해가지고 빨리 뭐를 맺자 막 이러고 지금 빨리 들어와라 막 이런데 우리나라에도 사실 이게 그렇게 급할 건 아니거든.
아, 네.
그 뭘 맺자 하고 갈 때 급할 건 아닌데 왜 이렇게 급하게 서두르는 거야. 그래서 아마 2+2에 대해서 우리나라 뭐 대행이랑 뭐 누구랑 이렇게 갈 건데 중요한 건 뭐냐. 한 사람은 그냥 그래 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라고 할 가능성도 있고, 한 사람은 이제 왜 이렇게 급한데 조금 delay delay 해가면서 대답해줘도 되잖아. 이게 뭐가 급해 라고 하는데 이제 이거를 내세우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얘기를 반은 들어주고 반은 안 들어줄 거란 말이지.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왜 이걸 서두르느냐.
음,
우리나라에서 대단한 사람이 나올 거고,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 나올 거면 이 사람이 이제 어떤 행정에 대해서 하나하나 조목조목 따지고 들어가면 함부로 뭘 우리한테 이렇게 막 뭐 관세라든지 뭐라든지 이거를 갖다가 빨리 진행을 원하는 대로 이 계약을 성사시킬 수가 없거든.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게 조목조목 따지고 들어오는 거거든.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될 사람은 욕을 잘하는 사람이 올라가거든. 근데 이 사람이, 예,
선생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 누군지 선생님 아시는 건가요?
그렇죠. 알고 얘기하는 거죠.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laughs> 지금 병술 개띠 80세에는 이분밖에 없죠. <laughs> 지금 이 나라에서 이분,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지금 뭐 이 양반밖에 없죠.
어,
그 사람 대 이제 우리나라 대통령을 본다면, 이제 앞으로 될 사람이, 이제 이런 행정 어떤 걸로 본다면, 이 사람은 이제 장사꾼으로 이제 뼈가 굵은 사람이고, 세계적인 갑부가 돼 있으면서 대통령이 된 사람이고, 여기는 이제 행정으로 다 모든 걸 다 머리를 이렇게 어려서부터 이제 직접 몸으로 쌓고 머리로 쌓고 해서 올라온 사람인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은 우리나라 대통령이 될 사람이 행정으로 조조 밟고 올라오는 거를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고, 이 사람은 이제 그걸로 다 계속 성공해온 사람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그 한 달 남짓해서 이제 해야 될 상황들을 조금만 delay 시켜주면 이 사람이 할 텐데 왜 지금 이렇게 급하게 서둘러서 이걸 왜 하려고 하느냐 이거지.
그쵸? 네. 네. 아, 네.
음. 너무 이 사람이 조지고 들어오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그 전에 빨리 해결을 보려고 불러들인 거거든.
아, 어떻게 보면은,
관세라든가, 그지?
네.
뭐 어떤 협약을 할 때 빨리빨리 결정을 내라고 이제 욱박을 질러서 하는 건데 이 두 사람이 2+2로 해서 갔을 때 뭔가를 함부로 다 결정내고 오면 안 된다는 거지.
아,
조금씩 delay 시키고 오는 것도 좋다. 음. 우리나라가 아직 대통령이 선출이 안 됐으니 되고 나면 해결하자라고 좀 delay 시키고 와도 좋다라는 거지.
네.
어,
그러면은 조금 이 제가 드린 사주에 드린 게 사실 트럼프 대통령 사주예요.
맞아요.
이 트럼프 씨가 앞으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네요.
응, 엄청. 응.
운기로 봤을 때 두 사람으로 비비면은 트럼프가 잽이 안 돼요.
잽도 안 돼. 잽이 안 돼. 대륙이라는 대통령이라는 것뿐이지.
네.
같은 이 운기를 볼 때는 이재명 씨 따라갈 운기가 없어, 올해 아무도. 응. 그렇기 때문에 자신하고 얘기를 하는 거고, 뭐 물론 나라의 어떤 대통령이니까 대륙이고 크고 하니까는 뭐 조금 더 끝발은 더 셀까 그런 건 있겠지만 이 사람의 운기로 따라갈 그 운기는 잽이 안 돼.
네.
음, 음.
아,
그래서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지금도 얘기하지만 고집과 아집으로 인해서 나라가 조금 더 내리막길을 탈 수도 있어.
네. 네.
미국은 지금. 그렇기 때문에 요걸 손해보는 짓을 너무 오래 하거나 야욕과 욕망으로 너무 채우면 지금 본인도 힘들지만 본인의 국가가 다 힘들어질 수도 있고 주변 국가들도 엄청 힘들거든.
네. 아,
그리고 이제 뭐냐면 주변 국가들은 일을 가는 국가가 생길 수도 있어. 그런데다가 앞으로는 현재 이제 곡물과의 전쟁이 지금 시작이 됐단 말이에요. 옛날부터도 있었지만 지금 어때?
네.
일본은 지금 쌀을 막 사재기하고 지금 난리잖아.
그쵸.
응. 근데 우리나라도 지금 어 무슨 어떤 전쟁이 일어날 때 제일 힘든 게 그 미역이나 김이나 이런 게 모든 방사선이나 뭐 이런 걸 다 없애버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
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김과 미역이나 뭐 이런 것들은 톳이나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지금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 돼버렸어.
아,
그래서 앞으로 뭐, 전라도의 완도라든가 이런데, 그게 많이 나오는 고장이 있는데 아마 우리 세계에서 그날, 그 도시를 아마 최고의 그걸로 아마, 일으켜 주지 않을까 지금 싶거든.
네. 음,
그래서 뭐 곡물과의 전쟁도 있지만 이제 앞으로는 진짜 먹는 거와의 전쟁이거든, 이제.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도 지금 머리 쓰고 바쁠 때에 지네는 가만히 앉아서 관세 올리고 그냥 뭐 올려서 먹겠다 이런 거잖아. 이게 지금 되냐고.
응?
그쵸. 사실은 말이 안 되는 행동으로 여러 분을 피해를 주고 있어요.
응. 그렇지.
그래서 많은 분의 좀 공망을 사고 있지만 아무래도 선진국이고 세계 1등 국가이기 때문에 이제 좀 마음이 아픈 <laughs> 상황인 것 같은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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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또 하나는 이제 이런 이제 공수도 들어오는 게 솔직히 이제 지금 막, 어야, 관세 올리기 전에 막 좀 차도 사놓고 뭐 웬만한 거 싹 사놓자라고 뭐 한다면 사실 이게 이제 확 밀어붙였다가 재고 정리하는 격이 되거든.
네. 아,
어, 우리가 우리나라에 있는 거 갖고 재고 정리한다 그러면 얼마 안 돼. 그지?
그쵸.
그런데 그 대륙에서 갖고 있는 재고 정리라 하면 어마어마한 거거든.
맞아요.
그 세계적으로 사갈 거 아니냐고. 관세 없을 때 다 정리가 되면 모든 걸 새롭게 다시 판을 짤 수 있잖아.
그쵸. 트럼프가.
그렇지. 그런 다음에 자기네가 이제 관세를 솔직히 이제 뭐, 아, 내가 <laughs> 너무한 것 같아. 조금 내려줄게. <laughs> 이러고 가도 이제 뭐 판때기 새로 짤 수 있잖아. 재고 없으니까. 그치? 새로운 것도 낼 수 있고 이런 게 또 공수로 들어오는 거라 해서 야, 이놈이 머리 하나는 어?
어,
잘 쓰는구나.
일종의 쇼를 하고 있다고.
그렇지. 응. 그래서 지금 들어오는 공수야 <laughs> 그래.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렇게 내보는 거고 내가 내 말이 다 맞진 않지만 오는 공수 잠깐 내본 거고
네. 네.
어 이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들어왔다. 이렇게.
그러면 장차 제일 중요한 거는 뭐 미국인이긴 하지만 우리 한국인들은 한국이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응, 응, 그렇죠.
장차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될 사람하고 이분하고 어떤 1대1 상황이 놓여진다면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될 사람이 결코 밀리지 않는다.
응, 응, 응. 절대 안 밀려. 응. 크게 선진국으로 가는 데에 또 크게 이제 이바지를 할 거고 또 세계에서 막 이름이 떴다봉 할 거야 계속. 왜냐면 우리나라가 떠야만 그런 소수 민족들이 같이 일어나거든. 응,
맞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선생님이 작년에 찍었던 대한민국 국군 공수에서도 한번 나왔던 부분이어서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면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응, 어, 어, 응. 아, 예.
오늘 내용이 아주 충분하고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